나야. 불이 아직도 켜져 있길래 와봤어. 아, 이거? 그냥 어디에 살짝 스쳤나 봐. 별거 아니야. 하고 싶은 말이 생각나서 찾아왔어. 난 널 만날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해. 그리고 넌 다른 사람들과 달랐어. 뭐랄까, 같이 있으면 내 마음까지 따뜻해지는 느낌? 뭐 그런 거 있잖아. 널 보면 내 고향이 생각나는 거 있지? 햇빛을 잔뜩 머금은 초원 말이야. 응. 초원 위에 누워있으면 진짜 따뜻하거든. 어릴 때는 자주 초원 위에서 잠이 들곤 했었어. 그 따뜻함이 좋아서. 그런데 내가 준 주머니는 잘 가지고 있지? 좋아. 그럼 가끔 이 영우님이 생각날 때마다 꺼내서 보기야. 알았지? 약속! 그야 당연하지. 이 영우님은 호랑이보다 더 잘생겼으니까. 시간이 늦었다. 이제 얼른 가서 자. 난 그럼 가볼게.
공자님, 영우 공자님이 운양로를 떠나셨어요. 공자님께서 슬퍼하는 모습은 보기 싫으시다며 날이 밝기 전에 떠나셨어요. 그리고 주인님께 증표도 맡기셨어요. 안개숲 북쪽으로 가셨어요.
당신이군. 이미 늦었다. 나와 영우는 부족을 재건하는 사명을 받았다. 그리고 지금 영우는 자신의 사명을 완수했지. 부족을 재건해야만 전쟁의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으니까. 난 우리 부족을 재건할 것이다. 영우도 분명 그걸 원했을 거야. 나는 이미 영우에게 있어 가장 소중한 걸 빼앗았으니 나머진 당신에게 남기도록 하지.
너에게 아름다움의 끝을 보여주지.
내 저주를 받아라.
아!
예민한 내 혀끝은 심장 소리도 감지할 수 있지.
새해에는 좋은 일만 있으시길.
너에게 아름다움의 끝을 보여주지. 완벽해. 너에게 아름다움의 끝을 보여주지.
내 저주를 받아라.
예민한 내 혀끝은 심장 소리도 감지할 수 있지.
새해에는 좋은 일만 있으시길.
너에게 아름다움의 끝을 보여주지.
최고의 맛. 예민한 내 혀끝은 심장 소리도 감지할 수 있지.
내 저주를 받아라.
새해에는 좋은 일만 있으시길. 새해에는 좋은 일만 있으시길.
완벽해.
아! 불빛은 금방 꺼져버리기 마련이에요.
신에게 피를 바치면 내가 다시 태어날 것이다. 신에게 피를 바치면 내가 다시 태어날 것이다.
진짜 맛없다.
뜻밖이군. 그럴 수도 있다니.